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책으로는 신약성경 사백십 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 있던 이십사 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하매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하시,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아멘. 할렐루야. 어, 우리가 일주일, 일주일의 삶 가운데 우리의 일상의 삶을 잠시 내려놓고 이 수요일 저녁, 이 수요일 예배 가운데 어, 우리의 경건을 위하여 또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우리의 안에 있는 어, 마음에 있는 기도의 제목을 두고 주 앞에 나온 우리 모든 동현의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어, 환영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과 마음과 행사를 아시는 그 주님께서 우리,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어, 삶의 여정 가운데 주께서 깊이 개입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움직이시는 그 주님을 신뢰하며 또한 우리가 이 예배 이후에 또한 살아가게 될 남은 일주일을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동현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나눌 때 세상을 다스리시는 왕 예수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은 드디어 이제 일곱 개의 나팔 재앙 중에 마지막인 일곱 번째 나팔 재앙이 어, 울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전에 우리가 보았었던 내용들은 이제 다섯 번째 이제 나팔 재앙부터 시작하여서 여섯 번째 재앙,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일곱 번째 재앙은 팔 장 십삼 절에 나오는 독수리가 말하는 어, 세 개의 화를 이제 의미하게 됩니다. 즉 우리가 오, 지금 이 시간 우리가 보고 있는 일곱 번째 재앙은 일곱 개의 나팔 재앙 중에서 가장 마지막이면서 또한 세 개의 화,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에 대한 마지막 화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전에 우리가 살펴보았었던 그 세 개의 화, 다섯 번째 나팔 재앙부터 여섯 번째 나팔 재앙을 보게 되면 그 하나님의 심판과 재앙이 얼마나 무섭고 두렵고 떨리는 것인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봤었던 그 다섯 번째 재앙, 다섯 번째 나팔 재앙과 여섯 번째 나팔 재앙을 잠시 되새겨보는 시간을 좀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나팔 재앙에서는 어떤 재앙이 있었을까요? 무저갱에서 황충이 올라와 사람의 삼분의 일을 죽이는 무시무시한 이제 재앙이 이 세상에 펼쳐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나팔 재앙은 어떤 것이 있었을까요? 동방 쪽에서 유브라데강 건너편에서 어, 이억의 마병대가 이제 진군해 오는 그런 전쟁의 모습을 보여주는 어, 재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 장부터 십일 장 십사 절까지는 이제 일곱 번째 나팔 재앙을 이어주는 브릿지 역할을 한 이후에 이제 오늘 우리가 보고, 보고 있는 일곱 번째 나팔 재앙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와 멸망에 대한 이야기죠. 근데 오늘 이야기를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구 절 이 본문 말씀을 잘 보게 되면 이전에 보았었던 재앙들과는 사뭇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엇이 다를까요? 오늘 십오 절의 말씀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십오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일곱 번째 천사가 이 일곱 번째 나팔을 불고 재앙이 시작이 되었는데 뭔가 신비롭고 놀랍고 두렵고 떨리는 재앙이 일어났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나라가 어떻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죠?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로 바뀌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뭔가 어, 스펙타클하고 블록버스터 같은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그런 사건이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간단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냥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건이 우리는 읽을 때는 굉장히 간략하게 되어 있지만 엄청난 사건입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악의 세력이 주름 잡고 있는 세상이죠. 죄와 사망과 마귀와 권세 잡은 세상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세상이, 죄악으로 가득한 이 세상이 불법과 불의와 불공평과 차별과 살인과 간음과 여러 가지 죄악이 가득한 이 세상이 순식간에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나라로 탈바꿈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좀 한자로 표현하면 천지개벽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기존의 권세를 잡았었던 이 세상이, 이 악한 세상이 그리스도가 다스리시는 나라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잘 보게 되면 이 그리스도가 다스리시는 나라를 기존에 이 세상의 권세를 잡고 있었던 죄와 사망과 마귀의 권세를 하나님과 그 그리스도께서 강탈하고, 강탈하고 빼앗고 있는 모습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침략하여 군대가 침략하여서 그 군대, 그 나라의 노략물을 취하고 그것들의 모든 재산들과 모든 사람들을 취하여 노략물을 얻는 모습과 같이 하나님과 그 그리스도가, 우리의 말로 하면 예수 그리스도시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 권세를 잡은 죄와 사망과 권세를 물리치시고 그들로부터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권세를 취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두 가지가 양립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악하고 추악과 불의와 불공평이 가득한 이 세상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복음이 전파되고 있는 동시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역사적으로 이 사건이 순서대로 일어난다라고 보는 것이 옳을까요? 이것이 전체적인 포괄적인 사건이다라는 것을 것으로 우리가 보아야 할까요? 저는 후자에 있는 해석 방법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역사의 세대에 따라 차례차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무한한 시간 가운데, 하나님이 정한 시간 가운데, 하나님이 정한 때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 권세를 하나님께서 취하시고 하나님께서 다시 소유하고 계시는 것을 확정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하게 되면 우리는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 죄와 사망과 마귀의 권세로부터 빼앗겼다가 다시 되찾은 것으로 우리는 오해할 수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우리의 신앙의 기초는 모든 세상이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기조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고로 우리의 것은 이 땅에 없는 것이죠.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갑자기 이 세상 나라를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나라로 바꾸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즉 원래 하나님의 것이지만 마치 자기의 것인 양 행세하고 거짓을 늘어놓는 이 악의 세력들을 물리치시고 비로소 하나님이 자신의 진정한 자신의 것임을 소유하고 계시다라는 걸 확증하고 있는 사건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것이지만 하나님의 것을 자기의 것인 양 행세하고 있는 악의 세력들을 물리치시고 축출해내시고 비로소 하나님의 것임을 완전히 확증하는 이 일을 말하는 게 이 십오 절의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뒤이어서 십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 나라를 바꾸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신 나라로 바뀌실 때에 이 이십사 장로들이 노래하는 장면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십칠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아멘. 이십사 장로, 교회, 보편적인 교회를 상징하고 있는 이십사 장로가 이 천상에서 하늘 위에서 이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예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지금도 이 왕권을 갖고 왕노릇 하실 분에게 감사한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즉 죄와 사망에게 빼앗겼던 것이 아니라 원래 하나님의 것이지만 하나님의 것임을 이 세상 가운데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 십칠 절의 말씀을 잘 보게 되면 뭔가 특이한 것이 있습니다. 전에도 계셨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도 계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뒤에 자연스럽게 따라와야 되는 문구가 있는데 그것은 장차 올이라고 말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이 문구 안에 자연스러운 문구 구절이 됩니다. 그런데 장차 올이다라고 말하지 않고 친히 권세를 권능을 가지시고 왕노릇 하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냐면 우리에게 다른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다른 메시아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필요한 메시아시고 이미 왕권을 가지시고 왕노릇하고 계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외에 다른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다라는 것이죠. 이미 우리의 왕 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단 집단들은 무엇이라 말합니까? 예수님 외에 다른 메시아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외에 다른 성령이 필요하다라고 말합니다. 그 다른 메시아, 다른 성령을 누구라고 말합니까? 그 이단 집단의 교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자들이 바로 어떤 사람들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죠. 하나님의 멸망의 대상입니다. 속된 말로 저 지옥불에 떨어져야 되는 일, 사람들이죠. 우리에게 예수님 외에 다른 분이 우리를 다스릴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이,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기조가 되어야 합니다. 근데 왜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기조가 되어야 하냐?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수없는 믿음의 도전들이 우리들에게 닥쳐온다라는 것입니다. 이 성경을 읽고 있었던 요한계시록을 읽고 있는 첫 번째 독자들이었던 초기 교회 성도들도 우리와 같은 상황에 있었습니다. 믿음의 도전들이 왔습니다. 핍박이 왔고요. 박해가 왔고요. 이단의 유혹과 또한 세상과 타협하기 위한 미혹들이 여러 차례 몰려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의해서 넘어간 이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사도 요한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런 눈에 보이는 로마 제국이나 그런 것들이 이 세상을 다스리는 왕이 아니다라는 걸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돈이, 명예와 권력이, 나 자신이 우리를 회복시키고 우리를 구원하는 그런 왕이 될 수 없다라는 걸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갖는 순간 어떤 일들이 펼쳐져 오냐? 우리들에게 믿음의 도전이 닥쳐옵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에서 닥쳐옵니다. 위기가 닥쳐옵니다. 마치 우리가 실패한 모습과 같이 보여지는, 세상으로부터 어리석다 표현되고 미련하다 표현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들 가운데 보여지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시죠. 그것이 결코 어리석은 것도 미련한 것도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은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미 왕권을 가지신 그 주님께서 이제 자기 자신을 대적하는 이들, 이 세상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십사 장로들이 십팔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왕권을 가지셨다, 왕 노릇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팔 절에 무슨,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왕 노릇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을 대적하는 이방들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이방들이 어떤 존재이느냐? 그냥 민족적으로 유대인 외에 다른 민족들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모든 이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로 요한계시록 읽었을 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이 이방은 누구일까요? 바로 로마 제국이었습니다. 로마 황제죠. 로마 황제와 그 여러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면 짐승들이 우글대는 검투장으로 끌려갑니다. 죽임을 당하거나 도로의 십자가에 못 박혀서 등대가 되는 일들을 우리 초기 교회 성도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당한 핍박이었습니다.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어디에서 갑자기 갖고 온 것이 아닙니다. 이미 구약에서부터 이 이야기는 들려왔습니다. 우리 시편 이 편의 말씀을 찾아서 우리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이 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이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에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아멘. 시편 이 편의 말씀은 일명 메시아 시로, 메시아 예언 시로 분류되는 시입니다. 여기에서 이방들이 등장하죠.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는 이들을 이방 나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유대인 외에 다른 민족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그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모든 이들을 바로 이방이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이방들이 무엇을 꾸민다라고 말하죠? 악을 꾸미고 하나님을 대적한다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창조의 질서를 어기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들을 무참히 살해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믿음을 가졌다는 이유로 아주 잔혹하게 사형을 일으키는 자들도 있습니다. 생계를 유지하지 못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또한 거짓 가르침으로 그 믿음의 파손을 일으키게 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그들이 모두 오늘의 말씀을 보면 이방입니다. 하나님의 대적자들이죠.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 말씀하십니까? 비웃으시고 웃으시고 그들에게 반드시 진노하시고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십팔 절 후반절에 그렇게 심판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종이었던 선지자들과 성도들, 즉 오늘날의 교회 성도들이죠. 믿음을 지키고 믿음의 순수성과 그 믿음의 길을 가는 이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상급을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상급을 간혹 오해해서 천국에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뭔가 선행을 하면은 하나님께 가장 가까운 자리, 뭔가 부끄러운 짓 하면 저 지옥에 가까운 자리로 가는 그런 상급으로 의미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주시는 상급은 그런 계급을 의미하는 상급이 아닙니다. 바로 십구 절에 나오는 하늘에 열린 성전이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상급이죠. 성전은 단순히, 단순히 이 시대에 종교 행위가 이루어지는 종교 장소가 아닙니다. 구약 시대부터 이르러서 이 성전은 하나님께서 임재하고 있는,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있는 장소로서 보여지는 것이 바로 성전입니다. 히브리어로 보게 되면 성전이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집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거주하시는 곳이 성전이죠. 그 성전이 어디입니까? 바로 우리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성전이 열릴 때 오늘 십구 절에 무엇이 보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언약궤가 보이고 있습니다. 언약궤는 보좌를 상징합니다. 왕께서 앉으시는 보좌를 일명 시은좌라고도 말하게 됩니다. 즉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돌보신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들을 향하여서 분명히 주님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지키기 힘든 이 시대에 수없는 믿음의 도전이 우리에게 물밀듯 다가오는 이 시대에 우리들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냥 이 말씀은 먼 미래에 일어날 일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믿음의 길을 갈 때 참으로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이 믿음을 지킬 때 생계의 문제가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뭔가 하나 타협하면 많은 돈을 벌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길을 가게 되면 그것을 다 포기해야 합니다. 관계의 문제로 우리가 믿음으로 인해 관계의 문제가 틀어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 내가 가장 아끼는 자가 나를 조롱할 수 있습니다. 나를 박해할 수 있어요. 나를 외면할 수 있습니다. 그런 관계의 문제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있을 때 생겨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고난이 닥쳐오고 핍박이 오고 박해가 오고 유혹과 미혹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주님은 그럴 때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선사해 주시고 선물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끝이 아니다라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미 왕권을 잡으시고 우리의 왕으로 계신 그 주님께서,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유일한 왕으로서 우리를 돌보시고 지키시고 이끌어가고 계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의 깊은 영역에서 우리를 돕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현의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지킬 때, 그 믿음의 길을 갈 때 무엇이 우리를 어렵게 합니까? 관계의 문제로 우리를 어렵게 합니까? 아니면 우리 자신의 문제, 내면에 있는 문제로 어렵습니까? 아니면 생계의 문제로 어렵습니까? 여러 가지 문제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참 많은 위기가 닥쳐옵니다. 그럴 때 오늘 우리가 묵상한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길 바랍니다. 어떤 순간에도, 어떤 환경에도, 어떤 여건 가운데서도 우리의 왕 되신 주님께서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주님께서 얻으시는, 주께서 누리시는 그 승리의 영광의 자리에 우리가 함께 앉게 하시겠다라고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이 우리가 이 믿음을 지키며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결코 세상과 타협하지 않길 원합니다. 세상에 굴복하지 않길 원합니다. 세상의 문화에, 세상의 풍토에 무릎 꿇고 수용하고 타협하지 않길 원합, 원하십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지키고 살아갈 때에 비록 어려움이 닥쳐오고 내 피부에 힘듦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서 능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의 형제 자매된, 우리의 믿음의 지체된 우리 동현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이 말씀을 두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할 때 주님, 이 혼탁하고 혼란스러운 이 시대에 참으로 믿음을 지키기 어렵습니다. 생계의 문제로, 관계의 문제로, 나의 내면의 문제로, 여러 가지 환경과 여건의 문제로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주님, 이것으로 인하여서 세상과 타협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믿음의 길을 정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좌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이 말씀을 두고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주님, 이 세상의 유일한 왕 되시며 우리를 다스리시고 소유하시는 주님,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이, 여건이, 문화가, 풍토가 우리의 믿음에 대하여서 조롱해오고 핍박해오고 박해오고 불법에 우리가 타협하게 만들고 굴종하게 만드는 사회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시대에 <clears throat> 우리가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과 타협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곧 썩어 없어질 것, 것에 우리가 미련을 두고 살아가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그 주님의 이름을 붙들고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시는 그 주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신 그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우리에게 어떠한 고난과 역경과 핍박과 박해와 미혹이 온다 할지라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님, 우리의 왕 되시며 우리를 돌보시고 지키시는 주님, 그 주님의 이름만을 붙들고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clears throat> 때론 믿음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 앞에 올바로 서지 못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관계의 문제로, 내면, 내면의 문제로, 또는 생계의 문제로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주님, 그럴 때마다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신 이 약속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와 사망을 이기시고 이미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는 그 주님과 그 주님이 다스리시는 나라를 소망하며 믿음의 길을 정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으로 불가능합니다. 우리에게 하늘에 열린 성전 안에 있는 언약궤를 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우리 내면에 좌정하여 좌정하사 우리를 이끄시고 돌보시는 주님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일주일의 삶으로 돌아갑니다. 그 안에서 믿음을 능히 지키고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지식과 능력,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그 믿음의 길을 능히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